오늘은 창조절 첫째 주일이에요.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보시고 참 좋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생명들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신 것처럼 한 주간 동안 우리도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답고 소중한 생명들을 바라보고 만나보아요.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매일 하나씩 우리 주변에 하나님이 지으신 생명을 찾아보고 만나서 관찰해보아요. 그리고 내가 관찰한 생명을 그림으로 표현해보는 거예요. 어떤 생명들이 있을까요? 그 다음 내가 어떤 생명을 관찰했는지 그리고 무엇을 그렸는지 가정에서 서로 이야기 나누어 보아요. 마지막으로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하트 스티커를 그림에 붙이고 하나님이 지으신 생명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소중히 여기겠다는 마음으로 모든 생명은 아름답고 소중해요! 라고 말해보아요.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지으신 생명을 만나고 발견하고 그 소중함과 아름다움을 표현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